하나님은 강하고 거센 바람과 함께 나타나시어 말씀하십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자신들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인 양, 마치 그것이 옳은 것인 양 주장하고 욥을 책망하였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어서 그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실 때 그들의 오만과 위선이 드러나지 않을까 두려웠을 것입니다. 전능자는 우리가 찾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다. 하나님은 너무 높이 계셔서 우리는 또 너무 낮은 곳에 있어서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욥과 자신들을 찾아오시어서 만나셨기에 자신의 말이 거짓되다라는 것이 온 천하에 드러난 것입니다. 얼마나 창피하고 두려웠을까요? 정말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그곳에 숨고 싶은 심정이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아무리 확실한 지혜라 할지라도 인간의 지혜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지혜를 온전히 깨달을 수도 알 수도 없다라는 것이. 그러나 스스로 겸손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 또 때로는 주장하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 있음을 인정하는 이 겸손이 오히려 우리를 지혜롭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욥이 바라던 대로 찾아와 만나주시고 그리고 대답하십니다. 이런 사실은 욥의 친구들의 주장과 달리 욥이 버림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그리고 지켜보고 계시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욥은 자신의 고난으로 인하여 하나님 왜 이 세상을 혼란케 만드느냐라고 질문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동안 깨달았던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 지혜는 권선징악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죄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않고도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것은 바로 기존의 질서가 깨트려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혼란의 상황, 혼돈의 상황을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를 통해서 그 혼란과 혼돈을 질서 지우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
즉, 우리의 삶 가운데 의인이 고난을 받고 악인이 형통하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것은 아, 세상이 그렇구나, 어쩔 수가 없구나 라고 우리로 단념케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존재함을 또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하여 세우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 바로 그것을 욥을 통해서 하나님은 증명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 즉, 의인은 고난받지만 고난받는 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증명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악인이 형통합니까? 라고 질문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나의 삶의 주인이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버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함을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세상 속에서 우리가 절망하거나 또는 세상에 물들지 않고 오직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뜻 가운데 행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코 이 세상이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악인들이 기세 등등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끝까지 견디시고 인내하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